야, 김미순. 또 실수했어?
공장 라인이 갑자기 멈춰서자 모든 시선이 미순에게 쏠렸습니다. 포장기계 옆에선 그녀의 얼굴은 새하얗게 질려 있었습니다.
죄송해요. 제가 잘못을.
가족도 없는 애가 이런 데서 뭘 하겠다고.
동료들의 차가운 시선과 수군거림이 미순의 가슴을 짓눌렀습니다. 스물다섯 살의 그녀에게 가족 없는 애라는 말은 언제나 가장 아픈 상처였습니다.
내가 잘못 본 거야. 미순 씨는 아무 잘못 없어.
그때 한 남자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미순은 고개를 들어 말하는 사람을 바라보았습니다. 공장 기사인 정민호였습니다. 오른쪽 다리를 살짝 절뚝거리며 걸어오는 그의 모습에서 미순은 묘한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내가 기계 점검할 때 설정을 잘못 건드린 것 같아. 미순 씨 잘못이 아니라고.
민호는 단호한 목소리로 미순을 감쌌습니다. 처음이었습니다. 누군가가 자신을 지켜준다는 것이. 김미순은 열여섯 살 무렵 부모를 모두 잃었습니다. 교통사고로 한순간에 가족이 사라지고 남은 친척마저 돌봐주지 않아 보호시설로 들어가야 했습니다. 시설에서의 생활은 차갑고 고단했습니다. 성인이 된 후에도 세상은 서연에게 냉정했습니다. 작은 봉제 공장에 취직했지만 사장은 임금을 떼먹기 일쑤였고 결국 제대로 된 보상도 받지 못한 채 공장을 떠나야 했습니다. 몇 번의 아르바이트와 전전긍긍 끝에 미순은 인천 외곽의 작은 도시로 이주했습니다. 그곳에서 식품 포장 공장에 취직하며 다시 삶을 일으켜 세우려 했습니다. 하지만 공장에서도 미순은 가족 없는 애라는 이유로 무시당하고 따돌림을 당하기 일쑤였습니다. 퇴근 후 미순은 민호를 기다렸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별거 아니야. 당연한 걸 했을 뿐이지.
민호의 눈빛은 따뜻했지만 동시에 어딘가 선을 긋는 듯 했습니다.
오빠는 가족이 있으세요?
어머니가 계셔. 국화식당이라고 작은 식당하고 계시거든.
부럽네요. 저는.
넌 아직 젊잖아. 나 같은 사람 붙잡을 필요 없어. 너한텐 더 좋은 미래가 있을 거야.
민호는 그렇게 말하며 자리를 떴지만 미순의 마음은 점점 커져만 갔습니다. 처음으로 자신을 지켜주는 사람, 처음으로 느끼는 이런 마음을 그녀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며칠 후 미순은 용기를 내어 민호의 집을 수소문해 찾아갔습니다. 그의 어머니가 운영하는 국화식당 앞에 섰을 때 그녀의 가슴은 두근거렸습니다.
어머, 누구세요?
문을 열고 나온 것은 육십 대 초반의 다정한 여인이었습니다. 장춘희 여사, 민호의 어머니였습니다.
저는 민호 씨와 같은 공장에서 일하는 김미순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요? 들어오세요. 국밥 한 그릇 드시고 가세요.
따뜻한 국밥을 내어주던 춘희 여사의 손길에서 미순은 모성을 느꼈습니다. 오랫동안 잊고 살았던 그리움이 목 끝까지 차올랐습니다.
어머니, 저 민호 씨를 좋아합니다.
갑작스러운 고백에 춘희 여사는 잠시 놀랐지만 곧 미순의 떨리는 손을 잡았습니다.
그래요? 우리 민호를?
네, 죄송합니다. 갑자기.
아니에요. 괜찮아요. 아가씨, 얼굴 보니까 진심인 게 보여요.
그날 저녁 춘희 여사는 아들을 불러 앉혔습니다. 미순의 진심을 전했고 민호는 오랫동안 고민했습니다. 결국 그는 미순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혼자였던 그녀에게 그리고 자신에게도 가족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날 이후 미순은 민호의 아내가 되었고 더 나아가 춘희 여사의 며느리, 곧 딸이 되었습니다. 처음으로 자신의 이름을 정겹게 불러주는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미순아, 일어났니? 엄마가 미역국 끓여놨어.
네, 어머니. 지금 나갈게요.
결혼 후 석 달째 김미순은 아직도 꿈을 꾸는 것 같았습니다. 매일 아침 자신의 이름을 다정하게 불러주는 목소리, 따뜻한 밥상을 차려주는 손길들이 너무나 소중했습니다.
우리 며느리, 또 일찍 일어나서 뭐 하려고 그래?
장춘희 여사는 앞치마를 두르고 부엌에서 나오며 미순의 손을 잡았습니다.
어머니, 제가 도와드릴게요. 식당 준비도 해야 하고.
아니야. 넌 그냥 곁에 있어 주는 것만으로도 귀하다. 이 집에 웃음소리가 생긴 게 얼마나 오랜만인지 몰라?
춘희 여사의 눈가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아들 민호가 결혼한 후 집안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미순이 오기 전까지는 조용하기만 했던 집이 이제는 생기가 돌았습니다.
여보, 나 출근한다.
민호가 점심 도시락을 들고 나오자 미순이 달려가 그의 옷깃을 매만졌습니다.
조심히 다녀와요. 다리 아프면 무리하지 말고요.
응, 알았어. 우리 미순이 너무 걱정하지 마.
민호는 아내의 이마에 가볍게 입을 맞추고 출근길에 올랐습니다.
불편한 다리에도 불구하고 그는 누구보다 성실히 일했고 미순은 그런 남편이 자랑스러웠습니다. 세 사람은 소박했지만 따뜻한 가정을 꾸려갔습니다. 저녁이면 식당 한편에서 함께 밥을 먹으며 하루 있었던 일들을 나누었습니다. 춘희 여사는 며느리 미순을 일손에 보태지 못하게 하며 항상 말했습니다.
미순아, 넌 진짜 우리 집에 복을 가져다 준 아이야. 손님들도 네가 있으니까 더 자주 오시더라.
어머니, 그런 말씀 마세요. 제가 더 감사하죠.
아니야. 우리 민호 얼굴에 웃음이 늘어서 엄마가 얼마나 기쁜지 몰라.
그러던 어느 날 미순에게 특별한 소식이 생겼습니다.
어머니, 저 아기가 생긴 것 같아요.
정말? 정말이야?
춘희 여사는 기쁨에 겨워 미순을 꼭 안았습니다. 그날 저녁 민호가 돌아오자 두 여자는 함께 소식을 전했습니다.
여보, 우리 아기가 생겼어요.
민호의 눈에 눈물이 글썽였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아내를 안으며 속삭였습니다.
고마워. 미순아, 정말 고마워.
아이를 품은 미순을 두고 춘희 여사와 민호는 더욱 극진히 보살폈습니다. 입덧으로 고생하는 며느리를 위해 소화가 잘 되는 음식만 차려주고 민호는 퇴근 후에도 아내 곁에서 배를 쓰다듬어 주었습니다.
우리 아기, 아빠 목소리 들려? 건강하게 태어나렴.
행복한 시간들이 흘렀습니다. 미순의 배가 점점 불러오고 태아의 첫 발차기를 느꼈을 때 세 사람은 모두 울었습니다. 처음으로 가족의 의미를 알게 된 미순에게는 매 순간이 기적 같았습니다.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출산을 한 달 앞둔 어느 비 오는 날 민호가 퇴근길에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병원에서 걸려온 전화를 받은 춘희 여사의 비명소리에 미순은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어머니, 어떻게 된 거예요? 민호 오빠는 어디 있어요?
미순아, 우리 민호가.
병원 응급실 앞에서 두 여자는 하염없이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의사의 말은 절망적이었습니다. 빗길에서 미끄러진 트럭에 치여 즉사했다는 것이었습니다. 미순은 임신한 배를 안고 쓰러질 듯 울었습니다.
안 돼요. 안 된다고요. 민호 오빠가.
춘희 여사 역시 아들의 죽음 앞에 무너졌지만 며느리 앞에서만큼은 꾹 참았습니다.
미순아, 울면 안 돼. 배 안에 아기한테 안 좋아. 이제부터 우린 둘이서 이 아이 키워내야 해. 내가 내 딸이라고 했던 약속 난 절대 잊지 않을 거야.
그 말 한마디에 미순은 다시 살아갈 용기를 얻었습니다. 민호의 장례를 치르고 난 후 미순은 말할 수 없는 충격 속에서도 울 새도 없이 아들을 출산해야 했습니다. 민호와 꼭 닮은 아이를 품에 안았을 때 미순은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춘희 여사는 손자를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우리 둘이 민호 대신 이 아이를 잘 키우자.
네, 어머니. 우리 민준이.
이후 두 여자는 국화식당을 함께 지키며 아이를 키워냈습니다. 손님들 사이에서는 저 집은 진짜 모녀 같다라는 말이 오갔고 미순은 처음으로 가정이라는 울타리 속에서 숨 쉴 수 있었습니다. 비록 민호는 곁에 없었지만 그가 남긴 사랑과 가족이 미순을 지탱해 주었습니다.
할머니, 민준이 학교 다녀왔어요.
열네 살이 된 민준이 활기찬 목소리로 집에 들어섰습니다. 하지만 거실에 앉아있던 춘희 여사의 반응이 이상했습니다.
민호야? 우리 민호 돌아왔구나. 오늘 회사에서 힘들지 않았니?
민준이는 당황한 표정으로 어머니 김미순을 바라봤습니다. 미순은 가슴이 먹먹해졌지만 애써 밝게 웃으며 시어머니에게 다가갔습니다.
어머니, 민준이에요. 손자 민준이.
민준이? 민준이가 누구야? 우리 민호는 언제 들어와?
춘희 여사는 어느 순간부터 이미 세상을 떠난 아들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민호 퇴근 아직인가? 오늘은 왜 이렇게 늦지?
시어머니가 같은 말을 반복할수록 미순의 마음은 조각조각 찢어졌습니다. 병원에서는 초기 치매 판정을 내렸습니다. 의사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증상이 점점 심해질 겁니다. 요양원도 고려해 보세요.
주변 사람들도 한 목소리였습니다.
미순아, 혼자서 어떻게 감당하려고 그래? 전문적인 곳에 맡기는 게 낫지 않을까?
하지만 미순은 단호했습니다.
아니에요. 어머니는 제 가족이에요. 끝까지 제가 지켜드릴 거예요.
그날부터 미순은 국화식당을 접었습니다. 이십 년 가까이 운영해온 식당이었지만 어머니가 더 소중했습니다. 단골 손님들이 아쉬워하며 떠나갔지만 미순의 결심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엄마, 할머니 때문에 식당까지 그만둘 필요 없어요. 제가 도울게요.
민준이가 어깨를 으쓱하며 말했지만 미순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괜찮아, 민준아. 내 할머니가 엄마를 얼마나 아껴주셨는데, 이제 엄마가 은혜를 갚을 차례야.
집에서 어머니를 돌보는 일은 생각보다 훨씬 힘들었습니다. 대소변을 가리지 못하고 때로는 미순을 알아보지 못해 당신 누구야? 라고 묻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미순은 결코 화를 내지 않았습니다.
어머니, 저 미순이에요. 어머니가 그렇게 아껴주시던 며느리 미순이요.
손을 꼭 잡고 이름을 불러주면 춘희 여사는 가끔 또렷한 눈빛으로 미순을 바라봤습니다.
미순아, 우리 미순이구나. 고생이 많구나.
그런 순간들이 미순에게는 가장 큰 위안이었습니다. 어느 날 밤 춘희 여사가 갑자기 일어나 밖으로 나가려 했습니다.
어디 가세요, 어머니?
민호, 마중 나가야지. 요즘 야근이 많아서 걱정이야.
미순은 어머니의 팔을 붙잡고 함께 앉았습니다.
어머니, 오늘은 민호 오빠가 늦는데요. 우리 기다려요.
그래? 그럼 우리 기다리자.
새벽까지 함께 앉아 기다리는 두 여자의 모습은 애잔하기만 했습니다. 이 년이 흘렀습니다. 춘희 여사의 기억은 점점 더 흐려져 갔고 미순을 알아보는 날도 드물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겨울날 갑작스럽게 고열이 나면서 급성 폐렴 증상을 보였습니다. 병원 응급실에서 의사가 말했습니다.
많이 위독합니다. 마음의 준비를 하세요.
미순은 어머니의 손을 꼭 잡고 속삭였습니다.
어머니, 저 여기 있어요. 미순이가 여기 있다고요.
춘희 여사는 가늘게 눈을 떴습니다. 오랜만에 또렷한 목소리였습니다.
미순아, 우리 착한 미순이.
네, 어머니.
고마웠다. 정말 고마웠어.
저야말로 고마워요, 어머니. 어머니가 저를 딸로 만들어 주셔서.
우리 민호, 좋은 사람 만나서 행복했을 거야.
그것이 춘희 여사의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장례를 치르고 난 후 미순과 민주는 텅 빈 집에 앉아 있었습니다.
엄마, 괜찮아요?
응, 괜찮아.
미순의 눈가에는 눈물이 맺혔지만 그 눈물은 슬픔만이 아니었습니다. 그해 여름 국화가 피어나는 계절에 미순은 편지를 썼습니다.
어머니께, 하늘이 저에게 어머니를 보내주신 날부터 저는 다시 태어났습니다. 가족이 무엇인지, 사랑이 무엇인지 몰랐던 제게 어머니는 모든 것을 가르쳐 주셨어요. 짧았지만 가장 따뜻했던 십칠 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머니가 주신 그 사랑으로 민준이를 잘 키우고 남은 생을 의미 있게 살아갈게요. 가끔 국화향 따라 제 곁에 와주시겠죠? 어머니, 당신이 제 인생의 가장 큰 선물이었습니다. 사랑합니다.
편지를 다 쓴 미순은 마당에 핀 노란 국화를 바라봤습니다. 바람이 불어와 국화향이 온 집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 향기 속에서 미순은 어머니의 따뜻한 미소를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이제 그녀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어머니가 남긴 사랑, 남편이 남긴 아이, 그리고 그들과 함께 만든 소중한 추억들이 미순의 가슴 속에서 영원히 살아 숨쉬고 있었으니까요.